통해서 자녀들이 그 기도를 듣고 자라면서 그들의 믿음이 자라고 여러 다방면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신학들을 습득하고 우리가 적어도 하루에 한 번 밥은 먹지 않습니까? 많으면 세 번, 그때 그때를 우리가 허비하지 아니하고 낭비하지 아니하고 대충 기도하지 아니하며 준비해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로 그에게 나아가 교제하는 사람들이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루 삼세번 하면 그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적어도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감사로 교제하며 튼튼한 탄탄한 기본기를 가지신 신앙인들이 되셔서 예수님과 같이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감사하는 장면은 어디서 나오느냐? 사복음서를 찾아보면은 첫 번째는 감사 기도하시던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요, 식사 때. 두 번째는 예수님이 사역의 현장에서 특별히 사역의 고비를 겪으시면서 감사 기도하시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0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는 장면입니다. 저 책망이라는 단어는 꾸중하거나 혼낸다는 단어가 아닙니다. 아주 무섭고 나쁜 말입니다. 제가 강단에서 말하기 힘들 정도로 예수님의 저 책망은 그냥 아이고 너 잘못했구나 이 정도가 아닙니다. 엄청난 책망을 지금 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